뭐 일제강점기, 임진왜란의 일본.
아.
당연히 싫어할 거 아닙니까?
아, 그렇죠.
<laughs>
조대효 씨라고.
예. 아, 조요 조요토미 히데요시.
조요토미 히데요시.
예.
히데요시란 말이
네.
네네네.
아 굉장히 착착 붙는다.
음.
그 얘기를 좀 드리고 싶습니다.
음.
이재명 사건 혹 때려다 혹 붙인 대법원.
아하! 형사재판은 전자문서로 이루어지지 않았냐? 어떻게 대법원에서 그걸 다 읽어보냐? 그럼 다 안 읽어보고 그럼 재판을 똑바로 진행을 안 했다가 되거나 아니면 거짓말을 했다가 되거나 이 둘 중에 하나 중에 이제 선택을 해야 돼.
그럼 이제 천대엽 법원행정처장이 의도대로 되지 않았기 때문에 쓱 일부러 내가 여기 현장에 앉아있지만 내가 알아서 엉키게 만들 테니 너네가 내 마려움점을 쉽게 찾아줘봐 하진 않았을까.
음. 음. 아. 음.
굳이 온 국민 앞에 라이브로 보여줄 이유가 뭐가 있었을까?
어.
민주당 안에서 이런 얘기 나오길 기대했던 거예요.
어.
우리 후보 한 명 더 있어야 되지 않느냐.
어. 아.
그러니까 분열을 유도하기 위한 목적.
어.
그렇죠.
음.
이 내란이 정리가 되고 정권이 바뀌면, 자 그리고 이 방송을 혹시나 보고 계실 재판부에도 말씀드립니다. 판사님들 인사 정체도 착착착착착 전해가 되고 대법관이 되려면 밑에 부장판사라든지 이런 사람들이 올라가야 될 거 아니에요.
음.
되게 빨리 부장판사가 될 수도 있겠구나라는
아.
아니 왜?
생각을 하실 수 있어요.